네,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인데요. 당장 아무 일 없다고 해서 괜찮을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다윗이 블레셋으로 도망하는, 도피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다윗이 앞으로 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블레셋으로 이제 도망을 치는 모습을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과 원수 같은 그런 나라입니다. 계속해서 이스라엘 땅을 침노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나라 중에 하나가 블레셋입니다. 그리고 이 블레셋은요, 바로 이스라엘과 바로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제 정말 원수 같은 그런 존재인데, 그런 나라에 다윗이 지금 도피를 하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블레셋 땅으로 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어떻게 해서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가게 되는가, 그 이유를 오늘 본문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아멘. 여러분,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가는 결정을 할 때 무엇을 따라서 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까? 자기 생각입니다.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다윗의 생각에 따라서 블레셋 땅으로 내려갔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아, 다윗의 생각에 사울왕을 피해서 블레셋으로 가면 이제 더 이상 블레셋에 사울왕이 블레셋까지 쫓아와서 자신을 죽이려고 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블레셋 땅으로 내려가야겠다, 이렇게 결정을 하고 내려가게 되는데요. 그런데 문제는요, 우리가 다윗의 인생을 지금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여러분, 다윗이 자기 생각만 가지고 나아가는 일들 가운데는 어떤 일들이 벌어졌죠?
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뭔가 결론이 좋지 않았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걸어갈 때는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지켜주시고 또 그를 보호해 주시는 은혜들을 주셨어요. 그래서 어떤 위기 속에서도 그가 마치 생명싸개에 이렇게 쌓여진 것처럼 그렇게 지켜지는 삶을 살았단 말이죠. 그런데 자기 생각을 따라서 선택해서 갔던 길들을 보면 늘 위기가 찾아왔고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다윗이 그렇게 자기 생각을 앞세워서 블레셋 땅으로 내려갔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문제도 생기지 않는 것처럼 보여져요. 오히려 문제가 해결되는 것처럼 보여요. 여러분 삼 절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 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다윗이 가드로 내려가서 아기스와 동거합니다. 이제 온 예, 자신과 함께했던 육백 명의 사람들 그리고 자신의 아내들, 가정들을 다 꾸리고 예, 이제 내려간 거죠. 그렇게 해서 블레셋 땅으로 들어갔더니 더 이상 사울이 예, 다윗을 추격하지 않았다라고 기록합니다. 예. 정말 다윗이 생각한 대로 사울 왕이 더 이상 다윗을 추격하지 않고 죽이려고 하는 시도를 멈추게 되었다라는 거죠. 예. 또 여러분, 다윗이 아기스로 내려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보세요. 오 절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아멘. 다윗이 아기스에게 우리, 우리에게 좀 살 곳을 좀 내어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했어요. 그랬더니 아기스 왕이 다윗에게 시글락 땅을 허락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거주하게 돼요. 이 블레셋 땅에 내려간 다윗의 일행들이 그냥 블레셋 사람들에 껴가지고 막 이렇게 막 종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정도가 아니라 한 성읍을 그냥 내어줬어요. 거기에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아기스 왕이 누군지 아세요?
이십일 장에 보면 다윗이 아기스 왕에게 가서 저를 좀 걷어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그 신하들이 이 사람은 사울 왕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하면서 이 사람이 다 이스라엘의 왕이, 왕이 아닙니까? 왕이 될 사람이 아닙니까? 이래서 받아주지 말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그, 그때 다윗이 어떻게 했죠? 침을 질질 흘리면서 <laughs> 미친 척하고 도망쳐 나왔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장에서 그렇게 다윗을 받아주려고 하지 않았던, 다윗을 죽이려고 했었던 그런 왕이 오늘 이십칠 장에서는 어, 뭐 성읍을 하나 떡 내주면서 <laughs> 가 알았다고 그러면서 환영하는 거예요. 예. 다윗이 생각한 대로 지금 뭔가 일이 척척 진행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 원래대로면 다윗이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사실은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다윗의 포지션은요, 이스라엘 땅 안에 있는 거예요. 그때도 하나님이 너는 블레셋에 여기 머물지 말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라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다윗이 계속해서 머물러 있어야 할 곳은 이 블레셋 땅이 아니라 이스라엘 땅입니다. 이스라엘 땅 안에 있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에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 안에서 머무르면서 그런 어떤 어려움들을 이겨나가게 하시는 모습이 사실 지금 하나님께서 허락하고 있는 다윗의 삶입니다. 그걸 지금 다윗이 어떻게 한 거예요? 벗어난 거예요. 블레셋 땅으로 도피해서. 여러분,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입니다. 그럼 죽으나 사나 어쨌든 거기 있어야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실 수 있는 겁니다. 또 지금 이 이스라엘, 이 다윗이 겪고 있는 과정들은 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 가운데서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는 왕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지금 다윗을 훈련시키고 있는 겁니다. 사울 왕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을 때 그는 잘 하나님을 따라갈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 합당하지 못한 모습으로 변해가는. 그러니까 일부러 하나님이요, 다윗은 더 혹독하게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지도자로 만드시기 위해서 이런 과정을 지금 거쳐가게 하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다윗이 그걸 너무 힘들다고 지금 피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께서 다윗이 지금 이 블레셋 땅으로 내려가는 이 과정 가운데 함께하고 계셨다면 뭔가 문제가 생겨요. <laughs> 막아야 되거든요. 그렇게 가지 못하게, 블레셋 땅으로 가지 못하도록 막으셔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전혀 그런 일을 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그럼 왜 그럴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지금 당장은 다윗에게 어떤 문제도 생기지 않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아주 중요한 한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칠 절 말씀을 보시겠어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일 년 사 개월이었더라. 다윗이 일 년 사 개월 동안 블레셋 땅에 머물게 돼요. 그럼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을 생각할 때 어떤 마음이 들까요? 블레셋이 어떤 나라라고요? 다윗, 이스라엘과 원수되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 원수된 나라에서 다윗이 일 년 사 개월을 살고 있어요. 그럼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을 생각할 때 어떤 생각을 갖게 될까요? 우리를 배신해서 도망친 다윗. 이 생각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 하게, 안 할까요? 아니요. 충분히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일 년 사 개월이면. 네, 그렇지 않겠습니까? 한 달만 블레셋 땅에 가 있어도요, 야, 저 왜 저래? 이런, 이런 이야기들이 나올 텐데 일 년 사 개월을 아기스 왕하고 같이 동거하면서 블레셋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 맨 마지막 절에도 이 아기스 왕이 뭐라고 말합니까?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이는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 라고 생각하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을 미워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흘러갔다라는 거예요. 사실 다윗은요, 일 년 사 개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원수되는 상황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다윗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일 년 사 개월 정도 블레셋 땅에 있다 할지라도 무슨 문제가 있겠냐, 그렇게 생각했다라는 거죠. 또 여러분, 팔 절에서 십이, 십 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더라. 아멘.
다윗이요, 예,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들을 침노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아기스 왕에게는 어디를 침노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을 침노했습니다. 이렇게 보고를 해요. 전혀 다른 지역을 침노해놓고 아기스 왕에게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거짓말을 하는 이유가 뭔지 보세요. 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멘. 네. 다윗이요, 자기가 행하는 일이 혹시라도 아기스 왕에게 오해가 돼서 자신을 쫓아내거나 아니면 해치려고 하는 어떤 그런 적대적인 감정들이 아기스 왕에게 생기지 않을까, 그게 두려워서 거짓말로 다른 지역을 채워놓고 예, 아기스 왕에게는 이제 거짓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일 년 사 개월 동안 다윗이 이 블레셋 땅에 머물면서 계속해서 아기스 왕을 향해서 거짓말을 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과연 그 모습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될 수 있을까요? 그냥 다윗이 블레셋 땅에 안전하게 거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이런 거짓말을 해야 했어. 그러니까 그 정도는 눈 감아줘야지. 과연 그러실까요? 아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 모습 속에요, 거짓말하는 모습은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십계명에도 거짓말하지 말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정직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세요. 아무리 내가 어떤 이 어려움 속의 삶을 살아가고 있고 또 궁핍함 속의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정직한 모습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내가 부유하게 살아가고 내가 평안하게 살기 위해서 거짓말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세요. 그런데 다윗은요, 그걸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은 눈앞에 이 일 년 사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당장 다윗에게 어떤 문제도 생기지 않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정말 괜찮은 시간이었을까요? 이 일 년 사 개월이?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시간들 속에서도 계속해서 문제가 일어날 수 있는 원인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었고, 또 다윗이 블레셋 땅에서 머무는 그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지 않은, 선하지 못한 모습으로 계속해서 비춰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것을 생각하지 못했던 다윗의 모습, 그 결과가 이제 앞으로 벌어지게 됩니다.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가 우리가 이제 계속 지켜봐야 되는데 이십팔 장에 보면 그 결과들이 나타나게 돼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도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어떤 상황들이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할지라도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생각을 따라서 살아가는 모습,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그냥 내가 원하는 것을 따라서 살아가는 모습, 그것이 마치 정말 순풍에 돛단 배처럼 그렇게 잘 흘러가는 것처럼 보여질 때 그때 멈춰야 돼요. 왜냐하면 순풍에 돛을 달고 가는 그 길이 죄된 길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삶의 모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어떤 유익을 쫓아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생각이나 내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아무 일이 없다라고 해서 괜찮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냥 어떤 순간순간에 벌어지는 어떤 결과들이 좋지 않을 때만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아무 일이 없다고 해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이루시는 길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실까요? 예. 당장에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고 해서 그 결과가 우리에게 무조건 다 유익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때, 하나님을 의지해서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가장 유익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것임을 우리가 믿고 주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믿음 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내려가는 모습을 본 그가 하나님 앞에 서야 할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인데 하필이면